윤영대 투기자본감시센터 공동대표님의 발언이 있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투기자본감시센터 윤영대 공동대표입니다. 오늘 저희들이 이 대법원에 온 이유는 자명합니다. 김명수 대법원장이 즉각 징계위원회를 소집해서 판사 이균용을 정직 처분할 것을 요구하기 위해서 고발장을 제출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왔습니다. 에, 김명수 대법원장은 지금까지 이 판사 이균용을 법원장도 시켜주고 또 고등법원 부장으로 계속할 수 있도록 만들어왔습니다. 그러나 이번에 이균용이 대법원장에 지명되면서 제출한 재산 공개 내역을 보면 비상장 주식 옥산과 대성 자동차학원의 주식을 가족들이 각각 이백오십 주씩 두 회사 포함해서 총 이천 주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이 시가로 약 십억 원 정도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것은 이천구 년부터 이천구 년에 광주 고등법원장이 될 때부터 이 사람은 신고했어야 합니다. 당연히 신고함에 있어서는 공직자윤리법 시행세칙에 자세히 나와 있는 바와 같이 회사채나 국채 또는 상장 주식을 포함하여 일 인당 천만 원 이상은 재산을 등록해야 합니다. 그런데 당시에 천이백만 원 상당의 상장 주식을 본인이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이것을 당시에 액면가로 계산해도 당연히 공개해야 했습니다. 즉 이천이십일 년부터 이천이십삼 년까지 삼 년 동안에는 당연히 시가로 공개해야 했습니다. 이 공개할 때 양식이 나와 있습니다. 양식은 본인이 받아서 하는 것이고 재산은 본인만이 하는 것이기 때문에 본인이 그대로 하는 것이고, 따라서 이 사람이 몰랐다, 시행령을 바뀐 지 몰랐다, 이것은 양심이 없는 정말 국민을 우롱하는 조롱하는 복세무민에 지나지 않습니다. 판사의 자격이 없는 것입니다. 판사징계법은 이와 같이 본인의 직무를 해태하고 위반하거나 게을리하거나 또는 본인의 법관으로서의 품위를 손상시키거나 법원의 위상을 실추시킬 때 징계 대상입니다. 그런데 공직자윤리법을 위반해서 징역 일 년 이하의 징역을 처할 수 있는 범죄의 시효가 남아있고 현행범이고 법관징계법은 시효가 삼 년입니다. 따라서 지금 앞으로도 시효가 남아있어서 지금 즉시 김명수 대법원장이 징계위원회를 소집해야 합니다. 저희들이 지난 십일 일 대통령에게 권익위를 통해서 대법원장 후보 이균용을 지명을 처리할 것을 요구했는데 권익위원회는 이것을 대법원 행정처에 보냈습니다. 대법원장에 의뢰한 것이죠. 뭐 때문에 그렇겠습니까? 바로 법관을 징계할 수 있는 것은 대법원장, 법원행정처장, 대법관 등이 징계를 청구해서 징계위원회를 소집해서 처벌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저희들도 오늘 김명수 대법원장의 즉각 현행범 김명수, 아, 저, 이균용 판사를 징계위원회에 회부해서 즉각 최고의 중징계인 일 년의 정직에 처하도록 요구하기 위해서 왔습니다. 뿐만 아니라 오늘 저희들이 온 이유는 대한민국의 법원이 뭐하는 것입니까? 투기꾼 중에서 투기꾼을 대법원장으로 뽑는다면 이재용이나 이러한 재벌들을 대법원장에 앉혀야 되고 김앤장을 대법원장에 앉혀야 합니다. 이 김명수 그 가족들은 그야말로 부동산 투기꾼에 지나지 않습니다. 김명수의 처가는 장인이 아들이 열네 살, 그리고 이균용 판사의 부인이 열여섯 살 때 부동산 투기를 공동으로 시작했습니다. 징계수는 있겠습니까? 그리고 사위들이 장가를 들었을 때도 같이 자녀들과 부동산 투기를 해왔습니다. 그리고 투기의 종목도 가리지 않습니다. 공장용지 다 농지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유지, 대지, 뭐 가리지 않고 투자했습니다. 그래가지고 그 결과 이천십사 년에는 그 가족들이 일부러 팔았습니다. 일부만 판 것이죠. 얼마나 팔았냐? 이백, 약 이십구억, 이백이십구억의 가족들이 다 팔았습니다. 얼마의 이익을 얻었겠느냐? 최소한 백팔십억 이상 불로소득을 얻은 것이죠. 그리고 이균용 가족들은 그때 삼십육억을 팔았습니다. 얼마의 이익을 얻었습니까? 이십오억 정도 이익을 얻었습니다. 이때 재산신고했습니다. 재산신고는 이천십삼 년도에 신고한 것보다 이억 정도가 늘었다고, 일억 이천오백만 원이 늘었다고 신고했습니다. 삼십육억을 팔아서 이십오억을 보고 전년 대비 십육억이 증가해야 되는데 일억 이천이 증가했다고 허위 신고한 것이죠.
이와 같이 불법적으로 재산신고를 하고 불법 소득을 얻고 이들이 가진 주식 자녀들이 미성년자일 때 이천 년도에 주식을 줬는데 이 회사들도 부동산 투기하는 회사입니다. 회사를 잘라가지고 회사를 네 개나 만들었습니다. 하나는 옥산이고 하나는 대성자동차공업이고 하나는 남양산이고 하나는 스파 골프입니다. 이 이균용 판사의 부인이 스파 골프의 이사로 했습니다. 이미 회사가 폐기되었기 때문에 조사할 것이 아주 많습니다. 뿐만 아니라 문제는 이균용 판사가 이천구 년에 광주 고등법원의 부장판사로 일적으로 말하면 차관급으로 승진한 것이죠. 그래서 재산 공개를 했는데 이 기념인지 김앤장 어떤 단체입니까? 김앤장에서 법학도도 아닌 학생 경제학도를 열 명을 선발해가지고 특별 인턴 교육을 하고 임금을 줬겠죠. 삼성장학생을 만든 것입니다. 관리 차원입니다. 이 일 개월 연수한 다음에 사모펀드에서 육 개월 연수했습니다. 집히는 곳이 아마 보고펀드가 아닌가 생각합니다만 전부 김앤장의 하수인들이 장악한 것입니다. 이 김앤장 어떻습니까? 김앤장이 대한민국 사법부를 지배하는 핵심 구도는 바로 민판연입니다. 민판연이 뭡니까? 특수한 자, 특수한 법관들이 이 소속이 돼서 대한민국 행정체를 장악하고 대한민국의 법률을 무시하고 징용 판결도 무시하고 옥시 이런 판결도 무시하고 불법적으로 판결하고 대한민국을 옥새무민하고 유전무죄법을 적용하고 무전유죄법을 적용하는 이러한 집단 아니겠습니까? 김앤장이 민판연을 조직해서 대한민국을 지배하고 있는데 이 이균용 판사도 민판연 아닙니까? 저희가 지난번에 고발한 조영준, 권영진 판사 김앤장에서 무려 구억 정도 먹지 않았습니까? 뇌물을. 이런 사람이 대법관이 되는 것입니다. 오석진 판사, 김앤장이 돈을 먹도록 김앤장의 불법 판결에서 천육백구십구억을 김앤장에 맞춘 이러한 자가 대법관이 되는 것입니다. 이제 대법원까지 김앤장의 하수인이 이런다면 대한민국은 해체해야 합니다. 대한민국 국민들은 죽어야 합니다. 오직 김앤장만 남고 대한민국의 부패 세력만 남아서 이 나라는 지킬 사람이 없습니다.
율곡 얘기했습니다. 나라를 살리는 것은 양민을 살려야 된다고. 양민을 살려야 합니다. 그런데 대한민국 대법관들이 이렇게 부동산 투기로 부동산 값을 올리면 대한민국 땅덩어리의 제조원가 올라가서 대경쟁력 없어지고 약자들 없는 수탈당하고 쉴자리가 없습니다. 임금 올라가는 건 당연합니다. 물가가 올라가는 건 당연합니다. 지금 대한민국이 위기에 처했습니다. 이게 김명수 대법원장이 대한민국 판사 자격도 없고 그리고 대한민국 대법관 자격은 더욱더 없는 이균용을 즉각 징계 파면하고 그리고 국회에다 탄핵 소추하라고 청구하고 검찰에 고발해야 될 것입니다. 제가 구호 한번 외치겠습니다. 김명수 대법원장은 부동산 투기꾼에 불과한 김현장 하수인 이균용 판사의 판사에 대하여 징계위원회를 즉각 소집해서 즉각 징계 정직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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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감사합니다.